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 주셔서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또 일깨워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의 우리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에서 요한복음에 기록된 생명의 떡 논쟁이라는 주제의 가장 핵심적이고 충격적인 어떤 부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영생을 얻는다고 선포하신 이 말씀으로 인해서 생긴 논란이죠. 이 말씀 우리에게 구원의 조건과 예수님과 연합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유대인들의 어떤 반발, 그리고 그 가운데 예수님의 선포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의, 자신의 생명의 떡임을 선포하시자 유대인들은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하며 서로 다툽니다. 문자적인 식인 행위로 오해를 한 것이지요. 특히 피를 금지하는 유대 율법 때문에 이 말씀은 더욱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오해를 무릅쓰고 더 단호하게 선포하셨습니다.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는 구원의 조건이 얼마나 엄중하고 십자가 희생이 유일한 길임을 분명히 하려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이 살과 피의 영적인 의미, 이 의미가 진정으로 예수님이 얘기하시려고 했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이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한다는 이 부분은 문자적인 의미가 아닌 영적인 진리를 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히브리 사고, 유대적 사고에서 먹고 마신다는 표현은 비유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고 삼, 사 세기의 랍비들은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먹고 마시는 것이라는 이 표현을 토라를 배우고 선행을 행하는 것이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말씀도 영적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살을 먹는다는 것은 그분의 존재 전체를 우리 안에 받아들여서 그분처럼 살고 그분처럼 느끼고 그분처럼 생각하고 그분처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는 그분의 십자가 희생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피를 마신다는 것은 피에 생명이 있다는 레위기 십칠 장의 말씀처럼 자신을 희생식, 희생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얻어진 생명을 온전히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참 믿음이라는 부분입니다. 이는 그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분의 영원한 생명에 동참하는 길이고 참된 양식이다. 예수님이 얘기하셨던 그 대목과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에게 영원한 삶을 약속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오십육 절에 얘기하죠. 이 영적 연합을 통해서 우리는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영생과 마지막 날의 부활은 이 예수님과의 깊은 연합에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조상들이 먹고도 결국 죽은 만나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히 살게 하는 하늘의 떡인 것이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단순한 지적인 동의를 넘어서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그리고 영혼의 생명으로 받아들이고 전적인 의탁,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양식과 음료, 그분의 피와 살을 먹는 것입니다. 주의 만찬이, 주의 만찬이 바로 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영혼은 지금 무엇으로 양식을 삼고 있습니까?
썩어 없어질 세상의 떡과 음료를 구하는 것을 멈추고 참된 양식이요 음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온전히 믿고 받아들여 그분과 함께 그분의 생각, 그분의 느낌, 그분의 행동, 그분의 말씀처럼 우리 또한 그분처럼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그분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분과 연합하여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그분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느끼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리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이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인하여 참된 구원과 참된 행복한 삶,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인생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그분이 사셨던 그 삶을 우리가 살기 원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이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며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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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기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분의 살과 피를 먹게 하시고 마시게 하옵소서.